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제가 저녁 때 구찌뽕나무가 몇 나무 있는데 조금 따다가 이제 비가 와서 지금 여기 비 안 맞는 곳으로 왔습니다. 내일 비가 한 40mm 온다 그랬는데 그동안에 이제 마늘 같은 거 심어 놓고 가물었는데 양파나 대파, 마늘 같은데 비 좀 맞으면 이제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구찌뽕에 대해서 제가 전번에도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 구찌뽕은 조금 따다 이게 앞에다 놨습니다. 근데 이 구찌뽕은 독성이 없고 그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이 10가지가 넘어가지고 이제 굉장히 좋은데 이게 이제 뮤신 성분이 들어 있어 가지고 구찌뽕을 따게 되면 이렇게 하얗게 녹말이 다 나옵니다. 지금은 이제 지금 딴 데가 저게 저는 몰라 녹말이 이렇게 딱 따면은 조금 있어야 나오나? 요 딴 부분에서 하얗게 막 뚝뚝뚝 떨어지는데 지금 이제 딸 시기가 지나가고 이파리가 다 떨어져서 그런가 요새는 좀 녹말이 덜 나오는데 하여튼 이 구찌뽕은 항암 효과가 있고 또 당뇨에 좋고 그 다음에 동맥경화, 피부 미용, 뭐 노화 방지, 그 다음에 이제 당뇨 개선, 뭐 이게 또 성질이 굉장히 따뜻하대요. 그래서 소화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면역력도 좋아지고 또 이게 어혈도 풀어준다 그러고 하여튼 이게 굉장히 독성도 없고 몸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도 몇 년 전에 이제 그 접목한 거를 이제 사다 심었는데 이게 또 가시가 있는 게 있고 가시가 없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가시 있는 건 좀 따기는 불편한데 그래도 이제 이게 10월 말부터 뭐 11월 달 초에 따니까 이제 그 살살 피해 다니면서 따고, 그다음에 젖순을 이제 밑에 이제 가지를 좀 쳐버리고, 그다음에 전지를 좀 하면은 또 이 구찌뽕 나무가 더 잘 열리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또 요거는 이 구찌뽕만 먹는 게 아니고 이파리도 말려서 또 분말로 해가지고도 뭐 여러 가지 쓰시고, 그다음에 뿌리나 가지도 또 이제 여러 가지 뭐 다려서 뭐 닭에도 넣고 이 효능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는 많이는 안 심어서도 조금 심었는데, 그래서 이걸 따면은 그냥 이렇게 잡수는 거는 요거를 그냥 이 따서 급속 냉동으로 얼렸다가 이제 드실 때 조금 꺼내놔 가지고 이제 갈아서 뭐 요구르트라든지 우유에 타서도 드시고, 아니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를 일부 말려서 이제 그 이거 빠지는 데가 있으니까 아니면 집에서 뭐 믹서기로 갈든지 아니면 요걸 빻아서 가루도 먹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도 하고, 아니면 또 요거를 살짝만 말려서 수분을 요거 한 3분의 1로 다 줄여 놓고서 이제 좀 말려 놓으면 이 분량이 많이 줄어가지고 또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냉동실에다 얼려놨다 조금 꺼내서 녹으면은 그냥 입으로 씹어서 먹을 수 있는 정도 되면 양도 줄어들고 또 먹기도 좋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구찌뽕 나무는 제가 심어 보니까 가꾸기도 하나도 어렵지 않더라고요. 뭐 벌레도 별로 대들지 않고 또 특별하게 병도 없고 그냥 심어만 놓고 붕사 석회나 좀 넣어주고 탭이나 좀 뿌려주고 밑에 잡초만 좀 이렇게 긁어주고 깎아주고 또 이제 그 거름을 뿌려주고 한번 긁어주고 그러면 뭐 나무가 이제 금방 크니까 그렇게 가꾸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이제 이게 이제 건강에 좋다니까 이제 이 어린 묘목서부터 이걸 사다 심는데 이 그 봄에 이제 3월 말이나 그 4월 초에 이제 이런 저 구찌뽕 묘목을 이게 접목한 거는 한 8,000원 돈 10,000원 가까이 가고 접목 안 한 거는 굉장히 싸더라고요. 그래서 접목한 게 좀 빨리는 열리는데 이제 그런 건 참고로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오늘은 많이는 안 심었어도 몇 나무 구찌뽕 나무를 심어 가지고 요새 수확 시기가 조금 지나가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바빠서 못 땄다가 저번에 조금 따다 영상 올리고 오늘 또 조금 딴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이 첫째는 건강에 좋은 거고, 그 다음에 이거 가꾸기가 쉽고, 이제 그 다음에는 또 이 보관 방법이 말려도 되고 아니면 급속냉동 이 생과를 말려도 되고 아니면 요거를 말려서 빻아서 또 분말로도 드시고 하니까 내년부터라도 이런 구찌뽕 나무가 좋다는 걸 아시고 좀 이렇게 봄에 밭둑이나 아니면 집 주변에 좀 널찍한 데 있으시면 면나무 심으시면 두고두고 잘 따서 드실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